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백 자연입니다. 오늘은 4월 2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현재 시각 한 6시 한 26분 정도 됐네요. <clears throat> 똑순이 녀석이 사료에 입을 안 됐네. 똑순아, 이제 그만해. 그거 하지 마, 이제. 가지 놀아. 야, 타니야, 넌 또 뭐해? 가, 이리 나와. 저쪽 가 놀아. 아이, 그만해. 타누 이놈 또 일부러 왔구나. 왜 그래, 그래, 나부터. 똑순아. 아, 녀석 참. 똑순아, 너 시끄러우면 또 들어가야 된다. 똑순아, 저 안에 들어갈래? 아휴. 야, 똑순이 너 이리 와. 그만해. 하지 마라. 이놈들이 뭐 하는 거야? 야, 너 이리 와, 안 돼. 아우, 똑순아. 똑순아. 똑순이 너 들어가. 들어와, 일로. 이리 와. 들어가. 똑순이 들어가. 아유, 말 안 듣네, 이놈 새끼, 이거. 어? 똑순아, 시끄럽게 하면 너 들어가야 된다. <clears throat> 순돌아. 아이고, 부딪히면서 또 코에 흙 들어갔구나. 예진아, 이리 와, 내 해줄게. 아이, 참. 아유, 잠시 잘랐다가 저 녀석 코 좀 어떻게 닦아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제대로 또 저거 됐네. 예, 이제 이 녀석이 괜찮은가 봐요. 지들끼리 놀다가 부딪혀갖고, 코가 땅바닥에 대였던가 봐. 흙이 좀 묻어갖고, 콧구멍에 흙이 들어갔는지 어쩐지, 예, 킁킁거리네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시끄러워, 임마. <clears throat> 뭐야, 저 새끼는 또 저거. 순돌이! 너가 뭐야? 아우, 저씨. 장갑 또 물고 나갔구나.
똑순아, 너 시끄럽게 하면 들어가야 된다. 어이, 예진아, 괜찮아, 이제 코? 어? 아, 이놈 또 뭐야? 어? 저 모종 그거 저, 판 잘라놓은 거 그걸 또 물고 돌아다니네. 아이, 이놈 자식 참. 탄이야. 탄이. 탄이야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너 물을 게 없어? <laughs> 어? 예진아. <laughs> 야, 야, 야. <clears throat> 똑순아, 이리 와. 똑순이 들어와. 들어가. 들어가, 얼른 빨리. 얼른 들어가. 들어가, 빨리. 어? 들어가, 빨리. 아이고, 말 안 듣네. 얼른 들어가. 안 들어가? 이놈 새끼가 이거. 조용히 해, 그러면은. 조용히 해. 시끄러. 아이, 순돌이 이놈 새끼 저 치워야 되겠다. 에이. 장갑을. <clears throat> 단웅아, 넌 뭐 하는 거야, 안에서, 임마. 똑순아, 똑순이, 시끄럽다고. 안 되겠어요. 저 녀석을 넣어놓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똑순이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아우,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요. 저 녀석은 따로 운동시켜야 돼. 에? 돌아다녀, 다니. 순돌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. 내놔, 나, 어! <laughs> 아이고, 뺏었어요. 아이, 너무 새끼 아니나. 먹보야, 밥 먹어. 어이? <laughs> 순돌, 그거 밥 먹어. 안 먹고 싶어? 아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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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가자. 탄이가 새를 쫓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예진이가 오늘 데려갈라나 하고 이따가 그 새 견주 될 분을 제가 연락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아, 말씀은 20일로 했는데 조금 늦어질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셔갖고 한 25일 그 안에 오실 거로 압니다. 근데 혹시나 오늘 그 공사가 다 마무리 됐는지 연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분이 이제 공사가 마무리 돼야만이 예진이를 데려가야 된답니다. 아, 집에서 아직 귀가를 하지 않으시고 현장에서 이제 일을 하시면서, 아, 저 새끼 또 어디서 물고 왔어 저거. 아, 일을 하면서 여기서 이제 숙식을 하시고 단양 시내에서요. 오늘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순돌아, 이리 갖고 와. 옳지, 이리 와봐. 순돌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. <laughs> 뺐을까봐 안 오는 거야, 이놈 새끼 저거. 이리 와봐. 순돌이. <clears throat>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아나 이리. 이리 와. 갖고 와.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. 도망가. 에휴, 참. 이리 와라. 탄이 어딨어? 탄이야. 어디 갔니? 탄이, 이리 와. 야, 돌아다녀 좀. 응? 순돌아, 이거 갖고 와. 순돌아, 이거 먹일 건데, 이거. 이거, 이거. 그래도 안 내놓을 거야, 이리 와. 이리 와. 내놔, 이제. <laughs> 일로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야. 됐어. 나, 이거 먹어, 이제. 야. 아이고, 요 새끼 이런 거 뺏었어요. 아유.
자, 우리 다능이도 줄까? 자, 옳지. 다니, 이리 와. 다니도 하나 주자. 옳지. 자, 예진이. 예진이. 어? 아니, 아니, 이거 예진이 거야. 야! 아우, 저, <laughs> 내가 이걸 믿고 제 실수입니다. 아, 그래, 니 아무거나 뭐 해라. 야, 다니. 다니야, 여기 있잖아요. 어. 옳지. 야야야, 저로 가, 저로 가. 똑순이 줘야 돼, 이거 이제. 자, 4월 20일 화요일 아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시간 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